키스크 1분이다. 나 죽었다. 큰일났다. 키스크 1분인데 어떡하지? 살아야 되는데? 이거 마을 관통해서 가야겠다. 저 순찰병 선임대 애들 범위가 엄청 넓거든요? 저런 거 조심해야 돼. 다음 은신 때 은신하고 갈게요. 마을 한번 관통해 보려고요. 날라서 가야 되는데 왠지 어려울 것 같아서 마을 관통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 들어왔어 일단. 들어와서 얘네 애들 범위가 넓거든요. 허, 간다! 아! 하! 간다! 달려! 짜! 와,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이거 어떡하지? 뛰어! 어! 살려주세요! 넘어가! 헛! 헛! 차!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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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관통했습니다. 다시 은신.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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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 올라가. 설마 여기까지 안 쫓아오겠지. 아무리 질긴 경비병이라고 해도, 어? 여기까지 오진 않을 거야. 됐다. 이제 키스크를 박아야 되는데 마땅한 데가 보이질 않네. 오! 오! 떨어질 뻔했어. 오, 떨어질 뻔했어.
목표를 포착했다.
그래서 어! 아! 안 돼! 미. 깍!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깍! <laughs> 안 돼! 씨! 아!
그러게 잘하지 그랬어.
아!